헬로카봇!
아, 안녕하십니까. 저는 럭키펀치입니다. 에, 배추벌레 잡으라고 부른 거야? 아, 기분 나빠. 날 뭘로 보고? 펀치, 제발 투덜대지 좀 마. 아, 차탄, 우리를 작게 만들어줄래요?
알았어. 헬로카봇 미니!
럭키 스캔! 저기 있다. 실례합니다. 벌레님을 체포합니다. 공기 압축포!
우와, 펀치 잘 잡는데!
참나, 칭찬한다고 내가 좋아할 줄 알아?
에휴, 펀치는 참 까다롭네.
여기도 실례합니다. 공기 압축포 발사! 오, 이거 의외로 힘드네. 이렇게 해서는 오늘 하루 종일 해도 안 되겠다.
혹시 다른 방법 있어?
있지! 바로 헷! 빛의 충격파! 지금이야, 럭키! 공기 압축포 발사!
우와, 한 방에 다 잡다니! 럭키펀치 최고! 이제 배추만 캐면 돼.
에? 배추 캔다는 말 없었잖아!
걱정 마. 도와줄 카봇을 불렀으니까.
안녕? 배추는 제가 따겠어요. 오토소닉 부메랑! 즉!
공기 압축포!
배추 따기 끝!
<laughs>